네, 그렇습니다. 어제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은 이 김주혁 씨에 대한 부검을 진행을 했습니다. 3시간 정도 이어진 부검에서 이 부검의의 1차 구두 소견이 나온 건데요. 직접적인 사인은 이 사고 당시 충격으로 인한 머리 손상으로 드러났습니다. 당초 이 김주혁 씨가 심근경색으로 사망했을 가능성은 없다고 밝혔는데요. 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사망 전에 갑자기 왜 차량이 가속했는지는 여전히 의문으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. 때문에 국과수는 평소 이 질환이나 다른 원인으로 사망했을 가능성이 있는지를 보고 이 조직 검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이 결과는 최소 일주일 이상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.
네, 좀 더 정확한 사인을 알려면 일주일 정도 기다려야 된다는 말이군요. 그럼 경찰 수사 상황은 어디까지 진행이 됐습니까?
네, 일단 경찰은 이 김주혁 씨의 차량과 추돌한 그랜저 운전자와 목격자들을 불러 조사를 벌였는데요. 그랜저 차량 운전자는 이 김주혁 씨가 운전대를 잡고 고통스러워했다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. 현재 경찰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분석하기 위해서 김 씨 차량에 블랙박스가 있는지 조사를 벌이고 있는데요. 사실 찌그러진 차량 틈 사이로 이 블랙박스가 빠졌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만간 차량을 해체해서 이 블랙박스를 찾을 예정입니다. 한편 사고 전 김주혁 씨는 한 달 정도 전문 의약품을 복용했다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이 약은 이 두드러기나 심리가 불안할 때 쓰이는데 이 부작용으로 졸음이나 두통, 드물지만 심할 경우 급성 쇼크가 올 수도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다만 경찰은 아직까지 유족 측으로부터 이 처방 병원에 대한 수사가 온 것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 아산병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.
네.